스팸을 단짠하게 졸여 넣었더니 너무 맛있어서 딸이랑 신랑이 난리가 났네요. 쉽고 간단하니 후다닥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상추를 반 잘라주세요. 스팸은 5등분 해주고 뜨거운 물로 살짝 데쳐줄게요. 달궈진 팬에 스팸 올리고 중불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조림 소스는 간장 1스푼, 맛술 1스푼, 참치액 1스푼, 참기름 1스푼, 설탕 1스푼, 물 3스푼 넣고 저어줍니다. 그대로 부어 졸여주세요. 스팸을 단짠하게 졸이면 정말 맛있어요. 계란 4개에 소금 2꼬집 쳐서 풀어주세요. 달궈진 팬에 계란물 부어 약불로 익혀줄게요. 다 익기 전에 돌돌 말아주세요. 다 익으면 한 김 식혀주고 반 잘라주세요. 김밥김은 3등분 해줄게요. 밥 2공기에 소금 2꼬집, 참기름 2스푼, 통깨 뿌리고 골고루 잘 비벼주세요. 김 3장 나란히 놓고 밥을 얇게 깔아줄게요. 밥 위에 상추, 스팸, 계란말이 놓고 돌돌 말아주세요. 김 끝에 물 바르면 잘 달라붙어요. 접시에 놓고 참기름 바르고 통깨 뿌려 한 입 먹어보니 감동이 퍼져요.